자, 포스코퓨처엠이 어, 조금 빠지고 있죠. 야, 근데 여러분들 이게 우선 리튬이 이제 백 퍼센트 내재화로 가고 있어요, 진짜. 지금 포스코퓨처엠이 한 사십팔만 원까지 선까지는 충분히 오를 수 있거든요, 여러분들. 왜냐면은 우선 이제 포스코퓨처엠, 자, 이 모회사를 통해서 내년 기준, 이십사 년 기준에 어, 칠만 톤의 어, capa를 확보했죠. 그리고 이제 뭐 recycle도 포함인데, 어, 이제 여러분들 근데 포스코 그룹 같은 경우는요, 보세요. 어, 양극재도에, 뭐 음극재도에, 뭐 리사이클링도에, 리튬도에 뭐 다해요. 포스코는 결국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포스코 그룹이 가장 많이 오를 거예요, 진짜. 자, 그래서 이십오 년 같은 경우는 구 점 구만 톤의 리튬을 공급받죠. 리튬 내재화율을 이제 팔십 퍼센트 이상 달성을 할 건데, 우선 한국의 양극재 기업들 중에 가장 높은 내재화를 하고 있어요. 에코프로비엠도 이십오 퍼센트밖에 안 돼요. 그리고 엘에프는 없습니다. 이 피어, 양극재 피어군의 업체 대비했을 때 value 자체가 그래서 프리미엄적인 이 요인이 포스코퓨처엠이 양극재 기업 중에 가장 높은 이유예요, 이게. 그러니까 리튬의 내재화로 인해서 어, 미국의 아이알에이 법안, 어, 이거랑 이제 광물 요건 대응이 이 수월해진다는 거죠. 그만큼 그 이차전지 셀이랑 오이엠의 러브콜도 받을 수 있고, 뭐 이제 추가로 현지 리튬 수급을 안정화시키고, 뭐 시장 가격 대비 저렴하게, 이게 원재료가 가격이 오르면요 다른 기업들은 문제예요. 근데 포스코 같은 경우는 얘들이 알아서 좀 저렴하게 조달할 수 있는 좀 이점을 가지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얘들은 다른 애들보다 더 높은 주가 상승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. 근데 문제는 여기 위에 지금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주춤하는 거 있지, 한번 뚫으면요 또 가요. 에코프로 봐요, 여러분들. 저는 에코프로보다는 포스코가 더 갈 거라 생각해요, 진짜. 자, 그래서 이십사 년 내년 같은 경우가 이 목표 피이알이라고 해야 될까? 아무튼 이 프리미엄을 다 봤을 때는 사십팔만 원까지는 그냥 무난하게 간다는 거예요. 그리고 리튬이 빠르게 내재화될 어, 또 내년 추정 실적 뭐 이런 걸 보면은 매출액이 한 팔 조, 어, 영업이익이 한 오천칠백억 정도 이러면은 리튬의 가격 전망치를 반영했을 때는 좀 뭔가 좀 조정될 수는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아직은 이차전지는요 결국은 이제 대장주 쪽에 밖에 수급이 몰릴 수밖에 없어요. 그리고 이제 삼 분기부터 정말로 이제 얘들의 성적표가 좋아질 예정입니다. 솔직히 상반기는요 이 양극재에 대한 공급량이 상당히 적었어요. 또 리튬 가격도 급락하고 있고, 어, 그리고 고객사의 양극재 주문도 지연되고 하다 보니까 뭐 재고도 쌓일 거예요. 근데 문제는 이 양극재 출하량의 사십 퍼센트가 이 얼티엄 셀즈향 하이니켈 양극재의 이익률이 기존 제품보다 높기 때문에 양극재 이익률이 상승할 거란 말이에요. 그러면은 삼 분기부터 물량이 이 분기 대비 이 점 오 배 이상 세 배까지 늘어날 수 있으면서 이익이 본격적으로 증가하게 된다는 거죠. 그러니까 이게 또 더 커진 양극재 증설도 가능하고, 그러니까 돈이 많기 때문에 증설을 얘들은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. 포스코 자체는 돈이 많습니다.
이게 포인트예요, 여러분들. 마음대로 자기가 돈을 어디서 땡겨오지 않고 자기들 돈으로 증설을 할 수 있으니까. 돈 땡기면 어떻게 돼요? 주가 떨어지잖아요. 얘들은 그런 것도 생각을 안 해도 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포스코퓨처엠을 어, 한 번 더 사야 될 어, 그런 간단한 거를 말씀드리고, 이 포스코 퓨처엠이 양극재 생산 능력이랑 뭐 시장 점유율은 당연히 말도 없이 상승할 거고, 그다음에 이제 전구체 내재화도 삼십 년까지는 거의 칠십삼 퍼센트 될 거고, 캐나다 쪽에 이제 지엠이랑 함께 전구체 투자도 하고, 중국의 화요 코발트랑 제이브이 설립했죠. 이제 저쪽 현지 법인이니까 그 전구체 이제 십만 톤 생산 능력도 있고, 뭐 중국 쪽에도 이제 십일만 톤 확보. 그러니까 포스코 퓨처엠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얘는 더 갈 수밖에 없다. 결론이 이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로 여러분 타점 잘 잡아서 이런 오락내리락도 분명히 생길 거예요. 이때 잘 들어가고 잘 빠지고, 어 그리고 이제 올라갈 때 잘 홀딩해서 가야 되는데, 아직 여러분에게는 뭔가 조금 이제 좀 타점을 잡는 게 좀 불확실하지 않을까. 수급 동향도 잘 봐야 되고, 이제 오를 때는 괜찮아요. 근데 문제 떨어질 때 물량을 버린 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, 여러분들. 그리고 다시 사는 거. 항상 살 때는 어디서 사냐? 이런 골에서 사는 거예요, 여러분들. 아시겠죠? 골에 사야 되는데, 이제 문제는 여기서 떨어질 때 머리를 확인하고 다들 더 버려야 되는데, 이 세력 수급의 이 흐름을 아직 잘 이해를 못해서 그래요. 그래서 좀 저와 함께 매매를 하면서 여러분이 좀 이 세력 수급을 좀 이제 흐름을 좀 배우시는 게 어 좀 더 도움이 되실까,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는 포스코퓨처엠 매매방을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. 이렇게 포스코퓨처엠 매매방 하나 만들어 놨거든요. 어, 여기 오셔가지고 저와 아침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 삼십 분까지 함께 매매를 하면서 한번 주식을 제대로 배워보세요. 여러분께 정말 유익한, 어, 시간이 될 거라. 요 안에 오신 분들이 대충 하시면은 삼 일만 있다가 저에게 하는 말이 있어요. 아, 주식이 이렇게 쉬운지 몰랐어요. 너무 쉬워요 갑자기. 다들 이런 말을 하고 계세요. 여러분들도 어제 저와 함께 하시면서 주식을 좀 쉽게 배우시는 게 좀 어떤가 좀 말씀드립니다. 자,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간단히 오픈해 둘게요. 여기에 간단히 포스코 세 글자만 적어서 저에게 문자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, 어, 여러분들 주식을, 어, 좀 쉽게 하는 방법을 배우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불가피하게 이 카톡방에 못 들어오신 분들이 있어요. 어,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도움을 드려야겠죠. 이렇게 포스코퓨처엠, 어, 대-, 시나리오별 대응 전략 자료집을 만들어놨어요. 제가 여기에 일 차, 이 차, 삼 차 목표가 넣어놨고, 자, 추가 매수를 우리가 어디서 해야 되는지, 그리고 비중을 어떻게 실어야지 수익은 극대화시키고 리스크를 적게 할 수 있는지, 또 가장 중요한 이제 수급이 있어요. 이 동일한 수급표를 적어놨는데 이 수급이 붙으면요, 세력들이 매집을 막 합니다. 그러면은 이, 삼 일 뒤에 급등이 나와요. 이 수급이 발견되면은 바로 우리도 매집해야겠죠. 이것 때문에라도 이거를 보셔야 된다. 근데 한 가지 문제가 있어요. 이거 보시더라도 주식을 아무것도 모르는 분들이 봐봤자 아무 소용이 없어요. 그래서 본인들이 생각할 때 어느 정도 좀 나는 주식을 좀 할 줄 아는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만 이 자료집을 요청하시기 바랄게요. 자, 이 자료집 받으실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방금 카톡방은 포스코 세 글자였죠. 카톡방 초대 링크는. 그런데 어, 이 자료집은 포스코퓨처엠 여섯 글자 싹 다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자료집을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받으셔서 여러분들 어, 투자에 많은 도움 되시기 바랄게요. 그리고 제가 여러분께 정말로 해드리고 싶은 말이 하나 있어요. 자, 우리 투자자분들이 지금 뭐 물려있는 종목들도 어, 있으실 거고 뭐 좀 올라와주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떤 것 때문에 가장 주식이 좀 힘들까라고 좀 생각을 해봤어요. 어, 이제 바로 뭐 살까 말까, 어, 그때 살 걸, 그때 팔 걸, 어, 이런 것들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 정보가 참 많은데 우리가 뭐 영상 같은 것들을 보시더라도 아, 이거 내가 다음에 한번 사봐야겠다, 아, 이거 듣고 한번 팔아야겠다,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잊어버리는 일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죠. 어, 부직이 또 수익률과 정확한 판단, 어, 이런 게 잘 안 서기 때문인데, 사실 뭐 여기서 듣는 이야기들이 잘못됐다는 것들보다는 이게 어, 내가 판단을 스스로 내리는 것 자체가, 자, 뭐가 없다? 확신이 없어서 그렇다는 거예요. 확신. 그래서 이제 제가 이 확신을 어떻게 좀 제가 여러분께 만들어 드릴 수 있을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, 우리 투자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편하게 수행을, 어, 이제 투자를 좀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참 이게 기가 막히게 주식이란 거는 내가 사면 떨어져요. 또 팔면 오르고, 이런 일들이 정말로 많이 벌어집니다. 그리고 또 큰 금액, 정말 여러분들이 제대로 투자해보겠다, 큰 금액을 주고 이거 내가 한번 어, 샀다, 유튜브도 보고 뭐 책도 보고 공부도 좀 했다, 그래서 많이 샀는데 조금 오르는 것 같다가도 쭉 빠지죠. 그리고 아, 이건 모르겠다, 정말 조금만 샀어요 여러분들. 어, 진짜 뭐 오십만 원, 백만 원. 그런데 얘는 엄청 올라요 진짜. 이게 또 여러분들 네이버, 뭐 카카오, 삼성전자 많이 샀는데 결국 떨어졌죠. 지금 좀 어느 정도 회복이 됐는데, 근데 이게 뭐 유튜브만 보면은 다 좋대요. 다 좋대요. 아니, 다 좋대요. 아니, 솔직히 또 우리가 뭐 삼프로티비, 뭐 매일경제 뭐 등등 다 좋은 거라고 말을 하는데 여러분들 다 알고 있잖아요. 삼성전자 여러분들 안 좋습니까? 카카오, 네이버 안 좋아요? 근데 여기서 되게 좀 제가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은, 여러분들은 이 사람이 단기적으로, 그러니까 이 짧은 시간, 짧은 시간 안에 주가가 좀 크게 오르고 그렇게 돼야지 재미가 있어요. 재미. 여러분들 재미라고 하면 뭐예요, 여러분들? 돈 버는 재미, 돈. 돈을 벌어야 재미가 있잖아요. 이게 사실 인간의 본성이에요, 본성. 여러분들 인정할 건 인정해야 돼요. 저도 인정합니다. 인간의 본성이거든요. 그런데 아무도 이런 것들은 이야기를 아무도 안 해줍니다. 결국 뜬구름 잡는 이야기만 한다는 거예요. 뭐가 옳다, 뭐 어떤 산업의 방향이 어떻다, 뭐 이만큼 클 거다. 아니, 그래서 언제 사야 되는데, 언제 팔아야 되는데, <laughs> 그, 그래서 언제 오르는데, 솔직히 이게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거 아닙니까? 또 기다리다가 미쳐, 뭐 기다리다 물려, 그러다 팔면 올라가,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진짜 그만해야 돼요. 그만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십만 원 혹은 백만 원만 준비를 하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. 자, 그래서 이 단기적으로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이 뭐다? 딱 하나, 어, 딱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하나만 선정을 해서 안전하고 편안하게 매일매일 좀 수익을 어, 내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는 대장주를 잡자는 거예요. 대장주. 그래서 대장주를 잡자 이런 생각이 딱 들었어요. 제가 이렇게 단기 종목들을 좀 많이 잡아드려요. 보시면은 여기 뭐 새로닉스, 뭐 윈텍, 뭐 이제 보시면은 진짜 뭐 고수가 나타났다. <laughs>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났어요. 매일매일 나고 있고, 사실 뭐 수익 자료는 너무나도 많아요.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들을 보여드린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는 거예요, 진짜. 처음에 제가 여러분께 꼭 강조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백만 원, 이 백만 원이 정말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, 저는. 소액이죠, 솔직히 말하면 백만 원이면은. 그런데 여러분들은 안 그래도 물려있는 종목 많은데 여러분들 남들 말 듣고 매수를 했어요. 근데 이게 매수를 할 때는 작게 해야 돼요. 작게. 작게 시작을 해야지 이게 정말로 중요한 포인트거든요. 그래서 제가 오십만 원이나 백만 원, 오십에서 백만 원 정도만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해야 좀 뭐 잡아보셔야 되는데, 여기 아침에 시장이 딱 열리잖아요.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. 막 이렇게. 그래서 수익이 잘 나더, 나, 잘 나고 계시던 분들도 이제 단타의 신님, 제가 단타의 신이라고 불리거든요. 근데 제가 이 직장 생활을 뭐 좀 하다 보니까 막 주가가 이렇게 막 움직이다 보니까 매수가 좀 무섭더라 하는 분들이 정말로 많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아, 이거는 내가 좀 방안을 좀 만들어야 되겠다. 방안 만들어서 알려드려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장 시작 전에, 어, 장 시작 전에 미리 종목을 좀 이제 잡아드리는 게 어떤가. 그래서, 어, 단타의 신, 단타방에서 제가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또 사월 육일 단타 종목 뭐 칠 일 뭐 이렇게 뭐 옛날 자료긴 하지만은 저는 지금도 계속 이렇게 매일매일 하고 있거든요. 보시면은 이제 다음 날도 이제 십 일, 십일 일 이렇게 제가 종목을 여러분께 저 단타의 신 단톡방에서도 여러분들 초대드리고 있고, 어, 카톡방이 좀 불편하신 분들은 문자로 이렇게 일괄로 여러분께, 어, 장이 아홉 시에 열리잖아요, 여러분들. 제가 여덟 시 사십 분 정도 내후, 어, 전후로 해가지고 장이 아홉 시 시작하는데 늦어도 여덟 시 오십 분 전에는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카톡이랑 이제 문자 이렇게 장 시작 전에 미리 알려드리니까 이게 정말로 따라오시는 분들한테는 너무나도 편한 거예요. 보시게 되면은 여기도 이런 것들 다 잡아드리고 있어요. 여러분들한테 참 약속드리고 싶은 게 장 시작 전에 이제 미리 잡고 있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큰 메리트입니다. 그래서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만약에 내가 지금 뭐 설거지 하시는 분들도 있고 다른 일을 하면서 듣기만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지금부터는 좀 변화가 필요하다는 거예요. 그래서 딱 단돈 오십만 원 혹은 백만 원 이걸로만 잡아보시다가 여러분이 자신감이라는 게 생길 거예요. 수익이 나다 보면은. 그래서 이 자신감부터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하시다가 보면은 그때부터 이 시드머니를 조금씩 늘려가시면 되는 거거든요. 그런 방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면은 여러분들도 금방금방 이제 백만 원으로 이제 일억 만들기, 어, 이런 게 가능하다는 거예요. 혹은 이제 천만 원으로 십억 만들기, 이런 것들은 시간이 해결해 주는 하나의 요인이 된다는 거예요. 이렇게 되면은 복리 효과가 어, 게-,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이 복리의 마법을 느껴보셔야 되고, 매일매일 단기 종목으로 한 종목당 한 이십 퍼센트 내외로 이제 수익을 내는 게 정말로 이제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카-, 카톡방 있죠. 어, 카톡방 그리고 종목을 문자로 받으시는 방법은 정말로 단순합니다. 여기 보시게 되면 단타의 신이라고 되어 있죠, 여러분들. 단타의 신. 그리고 단타의 신 방에, 어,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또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도 있고, 들어오신 방법은 간단해요. 어, 상단에 이제 제 전화번호 있어요. 공일공 팔이공삼 삼일오육 여기 번호로, 자, 단타방에, 단톡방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, 단타 뒤에 방 세 글자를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단톡방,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, 나는 시끄러운 거 싫다 하시는 분들, 문자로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딱 이렇게 단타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시면은, 어, 제가, 어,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. 단타방이라고 써서 문자 세 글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단톡방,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, 들어오셔가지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보시고, 어, 이런 것들이 돼요. 그건, 그런 건 제가 잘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단타라고 보내시는 분들은 어, 꾸준히 문자로 종목을 받으실 수 있다는 겁니다. 근데 이대로만 끝나면 여러분들이 좀 아쉽죠. 어, 우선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걸 하나 준비했어요. 이건 제가 실제로 판매하고 있는 투자 교과서입니다. 이거 여러분들이 옆에 끼고 애지중지하시는 스마트폰 있죠. 스마트폰. 폰 다들 이렇게. 그래서 이 전자책인데 가격이 좀 비싸요. 제가 구만 팔천 원에 이걸 판매하고 있는데, 근데 저는 이것을 여러분께 자, 어떻게 백 퍼센트 무료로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그냥 공유를 해드린다. 보시면은 실제 구매하신 분들의 구매 후기가 많이 적혀 있어요. 평도 아주 좋습니다. 뭐 도움이 많이 되었다, 쉽고 간단하다 등등. 가격이 비싸도 사람들이 많이 보시더라고요, 여러분들이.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어떻게 한다? 자, 무료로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린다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이 안에 이제 차트를 어떻게 보는지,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되는지, 이제 종목 발굴법, 우리가 투자에 실용적인 필수 핵심만을 담아서, 어, 만들어둔 책이에요. 여기 워터마크, 자, 이제 티처 림 돼 있죠. 제가 임시인데 티처 림. <laughs> 그래서 이것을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고 챙겨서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보시면서 홀로 서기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혼자만의 힘으로 매수해서 슈퍼개미가 되고 싶다, 어, 하시는 분들, 자, 위에 상단에 제 전화번호 있죠. 여기 공일공 팔이공삼 삼일오육, 어, 이쪽으로 어떻게 간단해요. 교과서라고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문자로 스마트폰에서 볼 수 있는 전자책을, 어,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 여러분들 모두, 어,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